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집 양혜숙 실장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경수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단지가 총 열 개 동 팔십 세대로 지어질 예정이고요. 현재는 네 개 동 삼십이 세대를 먼저 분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타입은 전용 면적이 이십 평, 실사용 면적 삼십육 평에 쓰리룸 구조의 테라스가 있는 일 층 세대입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까지는 도보로 십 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도보 삼 분 거리에 마을버스 정류장을 이용하시면 운정 신도시 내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자유로를 통해서 서울 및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굉장히 수월하겠습니다. 그리고 마트나 편의점, 농협은 도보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초중고 학구는 자차 오 분 정도 나가시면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은 자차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운정 신도시 내 모든 생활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집 영상 출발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영상 바로 출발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제 뒤쪽으로 보시면 한창 공사 중에 있어요. 그래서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항상 이제 영상 시작 전에 주차장을 먼저 설명을 드리는데, 오늘 보실 집은 주차장이 아직 없습니다. 아직 주차선도 안 그려져 있고 도로도 포장이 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못 드리는데, 여기가 필로티 구조는 아니다 보니까 어, 지상 주차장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자주식 주차가 될지 겹주차가 될지는 저희도 아직 모르니까 나중에 현장 나오시면 직접, 나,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안쪽으로 걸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공사 중이라 조금 안전상 여기 현장 반, 반장님들이 조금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제가 안쪽으로 걸어가지는 못하고 여기서 순간이동 해가지고 <laughs> 안에서 찾아뵐게요. 자, 그럼 저 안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현관 전실 먼저 설명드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전실은 이제 전체적으로 느낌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마감을 해뒀어요. 그래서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데 공간은 넓습니다. 넓은 편이고, 제 뒤쪽으로 보시면은 신발 수납장이 총 위아래 여덟 칸으로 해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계절별로 나눠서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 가운데는 또 이렇게 선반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자주 쓰는 뭐 물건이나 아니면 차키 같은 거는 여기다 놓고 외출하실 때 간편하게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키?
그리고 일괄소등은 요 앞쪽에 있어요. 외출하실 때 간편하게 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중문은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 철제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약간 아쿠아 유리를 들어가서 약간 사생활 보호를 좀 신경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입, 입구에 딱 들어오면 여기는 조금만 더 들어가 주실래요?
네.
여기가 복도식으로 되어 있어요. 꽤 복도가 길거든요. 그리고 복도 폭이 넓습니다. 그리고 조금 특이한 게 이 집은 수납이 아주 빵빵합니다. 그래서 입구에 들어오면 이쪽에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여기 위에는 양쪽으로 해서 거울이 달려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수납할 수 있고, 여기 위에도 폭이 넓어서 여기 공간 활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밑으로는 이제 깊은 서랍장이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붙박이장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소-, 깊은 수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약간 팬트리 룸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마감되어 있어서 굉장히 집이 밝고 깔끔합니다. 입구 첫 번째 방이 있는데 안방이에요. 조금 독특하죠? 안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안방 공간인데 안방에는 부부 욕실, 드레스룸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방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 아주 넓게 나와서 뭐 퀸 침대 그리고 뭐 사이드 협탁 모두 들어가는 방 사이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환기창이 크게 나 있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에 구멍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거실에 가서 한 번 더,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이거는 공기청정기 역할을 해주는 어, 그 역할을 합니다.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뭐 한쪽 벽면을 보-, 벽을 보니까 어, 이렇게 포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색감도 저는 이 색깔 되게 좋아해요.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약, 어, 약간 카키색 느낌이 나는 이제 그런 컬러를 적용을 해줬고, 또 벽등을 또 양쪽으로 포인트로 골드가 들어가 있는 펜던트 조명을 앙증맞은 사이즈로 이제 해주셨는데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또 이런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 벽이랑 잘 어울려요. 그리고 창이 양쪽으로 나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굉장히 좋겠죠?
그렇죠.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시면 욕실하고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을 먼저 볼까 봐요. 자, 여기가 드레스룸인데 드레스룸 그렇게 크지는 않은, 않은데요. 디귿자형으로 지금 수납장을 돌렸어요. 그래서 그래도 제법 꽤 나옵니다. 한 아홉 자 정도 사이즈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계절옷을 나눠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부족하시면 바깥쪽으로 해서 약간 하프장이나 장롱 추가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욕실 보러 갑니다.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 음, 욕실 사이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사이즈 좋고 이쪽 옆으로 폭이 넓습니다. 폭이 넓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로 된 타일로 마감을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공간감이 넓어 보이고, 바닥은 또 약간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해서 화이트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여기 일체형 바디가 들어가 있는데요. 수전은 지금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랑 양변기도 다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고요. 젠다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욕실용품 보관하시기 좋고, 여기 터치식 엘이디 지금 원형 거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평상시에 이거 켜놓고 하시면 좀 더 밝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은 양쪽으로 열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총 세 칸으로 수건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렇게 복도를 따라서 오면은 이쪽에 메인 공용 욕실이고 순차적으로 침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복도를 보시면 라인 따라서 매입등이 다 들어가 있고 양쪽 다 벽면은 웨인스 도장 마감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깔끔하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친환경 페인트를 사용했다고 해요. 욕실 먼저 볼게요. 어, 여기가 메인 공용 욕실인데 사이즈 그냥 보통 사이즈예요.
근데 폭이 넓어요.
어, 폭이 좀 이렇게 넓어요. 넓어서 굉장히 넓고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느낌으로 어, 지금 컬러를 맞춰주셨거든요. 타일을. 그리고 이쪽에는 약간 우드 느낌이 나게 타일이 조금 독특해요.
약간 동남아 그 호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어, 그쵸? 근데 이거 질감도 약간 느낌도 약간 나무, 어, 나무 느낌 나거든요.
예, 약간 진짜 나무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거 조금 포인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조금 어, 세련되게 블랙 무광으로 해가지고 해바라기 수전이랑 이제 샤워 바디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 벽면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네, 맞아요. 은색이었으면 안 어울렸을 것 같아요.
어, 어, 되게 초이스를 잘 하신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샤워 파티션이 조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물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약간 브론즈 유리를 썼어요. 그래서 여기랑 잘 어울립니다. 잘 어울리고 여기에도 세면대 양변기는 모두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젠다이 설치되어 있고 여기에도 터치식 엘이디 거울이 여기는 타원형으로 되어 있네요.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 안방에서 보셨던 거랑 똑같은데 컬러만 다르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수납 넉넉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보러 갈 건데요. 가기 전에 중간방이 있네요. 중간방 볼게요.
아우, 여기는 방들이 다 크다. 지금 기본적으로 방들이 큰데요. 여기서 끝난 것 같죠? 제 반대편에 붙박이장이 무려 다섯 칸이 <laughs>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으로 들어가요. 옵션들도 아주 빵빵하게 잘 되어 있는 집이고 환기창 크게 나 있어요. 자, 여기 붙박이장이 이제 이런 식으로 총 다섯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안쪽에 거울도 <laughs> 달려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서 거울 보시면서 어, 점검하시기 좋을 것 같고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성인 자녀분이 쓰셔도 아주 충분해요. 그리고 여기 아직 공사 마감이 아직 잘 안 됐어요. 아직 마무리 중이어서 이쪽에 보시면 보일러 온도 조절기랑 전등 스위치 들어올 자리입니다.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왔는데 침실을 먼저 볼까요? 주방을 볼까요?
침실 먼저 보시죠.
그럴게요. 자, 여기가 마지막 침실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침실인데 여기는 방마다 다 벽지들이 다 다르네요. 이 방은 아주 순백색으로 아주 깔끔하게 <laughs> 마감을 해주셨고 또 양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가 잘 들어오는데요. 환기창이 양쪽으로 쓰니까 어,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죠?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방에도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붙박이장이 여기에도 다섯 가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침실에서 보셨던 거랑 똑같은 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사 오면은 뭐 침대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침대만 갖고 오면 되죠.
아, 장롱도 되게 비싼데. 이거 바닥 보시면은 어, 아까 안방에도 요 색깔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방에는 다 브라운 톤으로 해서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먼저 볼게요. 자, 여기가 주방인데 아우, 여기는 주방이 엄청 넓어요. 사실 거실보다 주방이 더 넓은 것 같아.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넓은데 동선도 너무 넓어서 좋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수납이 왜 빵빵하냐면은 여기 지금 위아래 꽉꽉 채워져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에도 있고요. 이따가 저기 실장님 뒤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수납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이쪽 오른쪽으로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한 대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 위쪽으로는 또 깊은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수납이 되어 있고 아래는 이제 포인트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 공간에는 밥솥, 밥솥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에는 엘지 디오스 광파 오븐레인지가 기본 옵션입니다.
옵션으로 되어 있고, 이쪽 앞쪽으로 먼저 설명드릴게요. 아일랜드 식탁인데 어, 여기 싱크대랑 단차를 줘서 일반 식탁으로 쓸 수 있게 해놨, 해놨어요. 그리고 앞에 무릎 들어가니까 일반 식탁 의자 쓰시면 어, 오 인 정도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조리대 공간도 굉장히 넓네요. 넓어서 요리하시기 되게 요리하실 맛 날 것 같고, 여기 위에는 뭐냐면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는데 멀티, 뭐 유서, 유에스비랑 케이블, 콘센트 꽂을 수 있는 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양념장 놓을 수 있는 어, 철제 <laughs> 이것도 설치되어 있고 수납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환기창 나 있으니까 좀 쾌적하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사각 싱크볼은 백조 제품 들어가 있네요. 이 백조 제품 유명하죠?
맞습니다.
네, 유명한 게 들어가 있고, 이것도 한샘 제품으로 해가지고 여기 수조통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은 여기는 조리대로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넓어서 좋네요. 이쪽에 전기레인지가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삼 구짜리가 들어가 있고, 후드는 여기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버튼이 여기 밑에 있어요. 그리고 이 주방에 또 옵션이 하나가 더 있는데 엘지 디오스 제품으로 해서 식기세척기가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설거지 조금 귀찮으신 날은 여기다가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 한번 가볼 건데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여기에도 철제 프레임으로 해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어요. 안으로 들어오면 아, 다용도실도 너무 넓고 좋다.
다용도실 진짜 방 사이즈만 해요, 진짜로.
<laughs> 어, 되게 넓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쪽에 수도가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세탁기랑 건조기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배수구가 양쪽으로 나와 있고 단차가 엄청 높아요. 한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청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요 입구 쪽에는 또 보조 싱크대를 설치를 해줬고 환기창이 크게 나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하시면서 장시간 요리하시기도 좋고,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해서 여기에는 가스 쿡탑이 이 구로 들어가 있어요. 수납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추가적인 수납을 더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위아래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 조금 시스템장처럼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것도 한샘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가 지금 다 도장 제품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오, 옆에는 뭐냐면 김치냉장고예요, 여러분. 이거 기본 옵션입니다. 어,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아, 이, 여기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또 빌트인으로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합니다, 여러분. 어, 손잡이도 골드라서 너무 느낌이 좋네요. 고급스러워요. 여기 식탁등도 너무 색감이 너무 이쁘다. 로즈 골드 컬러라서. <laughs> 자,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이 이게 좁은 거실은 아닙니다, 사실.
절, 결코 좁지 않아요.
어, 좁은 거실은 아니고요. 여기 폭으로도 했을 때 사 미터 넘게 나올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한 사 인에서 오 인 가족이 쓰셔도 충분하고, 지금 이쪽이 이제 민트 컬러로 해가지고 벽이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가 소파 월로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여기가 길이가 꽤 되니까 한 오 인용까지는 무난히 소파 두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위쪽에 한번 비춰주시면 힘팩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의 환기창은요, 엘지 하우시스 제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보시면 지금 아직 <laughs> 공사, 공사 중이라서 앞이 조금 어수선해요. 근데 이 앞쪽 공간으로 해서 여기 창 틀하고 높이를 맞춰서 데크가 시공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도 어, 시선에 어, 가려지게끔 해서 다 이제 펜스를 쳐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조금 시-, 지나서 나오시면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의 거실 아트 월은 이제 all white로 도장 마감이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에 수신 단자함 있으니까 이쪽에서 티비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메인 조명도 되게 예뻐요. 되게 예쁜데 이게 하나하나 저, 음, 이게 등이 들어오는 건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얘를 못 보여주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는 뭐 불 들어오나 마나 뭐 안 봐도 이쁘죠, 이거는.
어, 예뻐요. 그리고 이제 그 사이드로 해서 옆으로 해서 이제 포인트 조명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매입등이 들어가 있으니까 집이 지금 전체적으로 해가 들어와서 밝은데요. 이게 등까지 들어오면 엄청 환하고, 어, 따뜻한 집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다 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을까요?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집이고요. 전체적으로 all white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니까, 어, 어떤 가구를 배치하시든 간에 집을 잘 꾸미실 수 있는 집이고, 쓰리룸인데 대형 평수로 찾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보셔야 될 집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에다가 수납까지 아주 잘 되어 있고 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현장이니까요. 꼭 한번 이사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빨리 나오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